얘도 같은 맥락으로 그냥 체크하고 넘어갈 겁니다. 어, 갑시다. 자, 고향에 돌아온 날 밤인데 이제 이 고향이 정말로 내가 흔히 우리가 이제 얘기하는 정겹고 따뜻한 그 고향이 아니야. 일제강점기의 그 고향입니다. 어쨌든. 그러니까 그냥 뭐 구체적인 공간으로서는 고향이 맞는데 시대적 분위기가 이제 일제인 거지. 그때 뭐가 있냐면 백골이 따라와서 누웠대요. 백골. 부정적인 이미지예요. 이 시에서 일단 먼저 잡고 갈게요. 부정적 자아입니다. 그러면 부정적 자아 그동안 우리 정리했던 거 있죠? 소극적 자아, 현실 순응적 자아, 걔네들 되는 거예요. 그죠? 그게 아직 남아있는 거야. 이 시는 그러니까 주목해야 되는 게 뭐냐면 쉽게 쓰여진 시에 나랑 나 있었죠. 세모나 동그라미나. 그거 이 시랑 비교하셔야 돼요. 이거랑 비교하셔야 돼요. 그 두 개 놓고 이렇게 딱 갖다 붙이기 딱 좋아요. 갑시다. 자, 어두운 방은 우주로 통하고, 자, 이게 어두운 방이라고 하는 거에서 그러니까 이게 외부와 단절된 공간. 음. 됐죠? 외부와 단절된 공간. 하지만 다행히도 우주와 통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현실을 인식할 수는 있어요. 가능, 가능. 됐죠? 이 상황 자체가 아예 그냥 시대적 상황을 무시하고 있는 건 아니야. 괜찮습니까? 어, 대신에 하늘에선가 소리처럼 바람이 불어온다. 이 바람 동그라미 주셔야 돼요. 바람. 이게 나를 일깨우거든요. 어, 성찰의 매개체 됩니다. 오만 걸 갖다가 다 성찰하죠. 그렇죠? 자, 뭐라고 얘기하느냐? 밑에 내려갈게요. 자, 백골이 왜 부정적이었는지 이제, 이제 나옵니다. 자, 어둠 속에서, 어둠이라고 하는 부정적 현실 속에서, 그치? 어, 부정적 현실. 현실 속에서 곱게 풍화작용하는 백골이야. 풍화작용 너네 알지 않냐?
왜요?
아, 뭐예요? 이제 깎이는 거야, 깎이는 거. 그러니까 바람에 깎이는 거를 풍화라고 얘기하고, 또는 물에 깎이거나. 그러니까 이게, 이것도 마찬가지야. 가만히 고여 있으면 깎여요. 가만히 있으면 깎여. 이게 마찬가지. 그러니까 저항하지 않는 모습이야. 그래서 백골이 부정인 겁니다. 납득돼? 어, 납득하셔야 됩니다. 네. 받아들이셔야 돼요. 납득이 안 되시면은 그냥 집어넣으세요. 그렇게 쓴 겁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자, 내 백골을 들여다보며 눈물 짓는 것이, 이거 여기서부터 체크합니다. 나 네모가 우는 것이냐, 백골 세모가 우는 것이냐, 아름다운 혼 동그라미가 우는 것이냐. 됐죠? 자, 요거 구분 한번 할게요. 여기 나 있죠, 나. 네모인 나. 이거는 정말 말 그대로 육체적인 나예요. 내 몸뚱아리.
내 몸뚱이가 우는 건지 정말. 그렇죠? 그 뒤에 백골 있죠, 백골. 백골. 이거는 부정적 자아죠. 소극적 자아. 그렇죠? 마지막에 나오는 아름다운 혼 있죠. 혼. 이게 이제 저항적 자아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시가 아까 우리 얘기했던 거 있죠. 침전하는 나 있죠. 침전하는 나. 그렇죠? 그 다음에 최후의 나 있었죠. 이거랑 이제 비교할 수 있어야 돼요. 얘네랑 얘네랑. 괜찮습니까? 그럼 결과적으로 뭐냐면은 그래요. 이 얘기가 그래서 나와요. 자꾸 윤동주 시에서 자아의 분열이라는 말 자꾸 쓴다고. 자아 분열. 됐죠? 이 자아 분열이 왜 생기는 거라고? 되어야 하는 나랑 어, 지금의 나가 맞지 않잖아. 맞죠? 맞죠? 어, 그래서 자꾸 이게 분열되고 이것 때문에 자꾸 내적 갈등하는 거라고. 됐죠? 원인이 되는 거라고. 되셨어요? 이제는 그러면 이제 윤동주 씨 뭐가 나와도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덤빌 수 있다고. 음. 노가다하는 보람은 그런 데서 느끼는 겁니다. 어, 작품을 볼 때는 못 느껴요. 어. 시험지에 딱 나왔는데 어 이거 했던 거 이러면 이제 개이득. 이거 되는 거라고. 됐죠? 자, 계속 갑시다. 지조 높은 데, 개는 지조 높은 개 네모 치세요. 어, 밤을 새워서 어둠을 짓는다. 괜찮죠? 음. 그러니까 지조 높은 개 하나 나왔죠. 어둠에 대해 짓고 있는 애야. 그럼 얘는 저항하고 있는 애지. 괜찮습니까? 어둠을 향해 지저대고 있는 거니까. 자, 밑에 이어지는 내용까지 갈게요. 같이. 어둠을 짓는 개는 나를 쫓는 것일 게다. 아, 개가 나를 쫓고 있기다. 있기도 하다. 하는 거잖아. 그렇죠? 나를 쫓는 것이기도 하다. 결과적으로 뭐냐면 나를 가만히 있지 못하게 하는 거거든. 그래서 이 개도 어, 자아성찰의 매개체라고 얘기해요. 괜찮죠? 응. 아, 이게 진짜로 개가 짖는 걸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응. 그렇죠? 그러니까 어둠에 저항하는 무언가는 전부 다 나를 성찰하게 만드는 거지. 괜찮죠? 어. 자, 그때 가자, 가자, 쫓기우는 사람처럼 가자. 얘기 나오네요. 가자, 가자, 가자. 청유죠? 이거 당연히 화자의 의지예요. 뭐 할 거냐? 백골은 몰래. 백골은 버려두고. 그렇죠? 부정적인 자아는 치우고. 됐죠? 뒤에 아름다운 또 다른 고향에 가자. 아름다운 또 다른 고향. 됐죠? 그럼 결과적으로 이게 무슨 얘기냐?
소극적 태도 있죠? 어, 소극적 태도를 버리겠다. 그죠? 괜찮습니까? 저항 의지를 불사르는 거죠. 저항 의지, 강조. 이 맥락으로 체크해 두시면 되는 겁니다. 문제 없죠? 그렇죠. 요 정도까지 해서 또 다른 고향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없나요?